보세요. 붙어서 너무 조금 이제 없어져 얼음이. 이제 없어졌어.
그 앞에도 있네, 예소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쏙 입에 쏙 이제 없어진다. 먹었어? 어, 먹었어? 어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없어진다. 얼른 얼른. 또 없어진다. 스톱. 진짜 바보 같아. 왜 이렇게 웃겨 우리 예소. 개그맨인지. 얼음에 진심이야. 진짜 여기 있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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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나 있는데? 어, 쏙 입에. 잘 먹네. 어, 잘 먹네. 다 먹었어? 이제 없어졌네 얼음.
<laughs> 먹었다.
다 먹었어. 박수 박수.